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지난 9월 12일부터 10월 13일까지 열리고 있는 제5회 문경 봉천사개미취 축제장을 찾아봤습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봉천사에서는 제일 먼저 일출샷을 찍는 곳인 이곳에서 먼저 일출 사진을 담아봤고요. 이곳에서 역광으로 실루엣 사진도 담아보고요. 언덕 아래서 개미취를 밑부분에 깔고 찍는 구도로 모델 역할도 해봤는데요. 이곳은 봉천사의 일출 포인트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 봉천사의 개미취 축제는 주지 스님이신 지정 스님이 5,000평 규모의 부지에 직접 개미취를 재배하며 시작된 축제인데요. 올해로 5회째를 맞이하며 사찰 앞마당부터 뒤편 능선까지 만개한 꽃들이 절정을 이루며 최고의 view point가 되고 있습니다. 사찰 앞마당에 곱게 핀 개미취의 역광빛이 스며들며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쪽은 자미성바위로 가는 길인데요. 올해는 코스모스도 함께 피어 있어 이곳에 핀 개미취가 더욱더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곳은 자미성바위에서 개미취가 핀 곳으로 내려다보는 영상인데요. 꽃들이 만개한 상태로 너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이제 드론 영상을 보면서 봉천사 개미취 축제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사찰 앞마당인데요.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사찰 앞마당을 통해서 내려가는 곳에 핀 개미취도 만개 상태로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주차장 바로 옆에 핀 개미취도 절정을 이루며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이곳 봉천사에는 바위 포토존이 몇 군데 있는데요. 이런 구도로 사진을 담아봐도 아름다울 것 같네요. 오늘은 제5회 문경 봉천사 개미취 축제장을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이곳 축제장의 개미취는 만개 상태로 절정을 이루며 너무 아름다운 상태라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